DriveLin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와 오토바이 그리고 혁신적인 탈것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리뷰하는 공간입니다. 단순히 디자인이나 표면적인 특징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 경험과 기술적 디테일까지 종합적으로 다루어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2026년형 효성 GT 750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스포츠 바이크와 투어링 바이크의 장점을 결합한 중대형급 모터사이클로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기념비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효성 GT750은 외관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날렵한 프론트 카울과 매끄럽게 이어지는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해 고속 주행에서 안정성과 효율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공격적인 눈매를 형성하며 야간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고 턴 시그널과 테일램프 역시 full LED로 교체되어 선명하면서도 에너지 효율이 뛰어납니다. 연료 탱크는 근육질 디자인으로 라이더에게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하며 매트 블랙과 메탈릭 레드 등 새로운 컬러 옵션을 현대적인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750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병렬 2기통 엔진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95마력에 달하며 9000름에서 최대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대 토크는 7000름에서 75Nm를 발휘해 저속 영역에서의 강력한 힘과 고속에서의 매끄러운 가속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신형 전자식 연료 분사 시스템과 ECU 매핑으로 반응성이 뛰어나며 스로틀 컨트롤이 정교합니다. 변속기는 6단이며 슬리퍼 클러치가 기본 탑재되어 급격한 downshift 시에도 뒷바퀴가 흔들리지 않게 제어합니다. 섀시와 프레임 설계도 혁신적으로 발전했습니다. 경량 알루미늄 twin spar 프레임은 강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잡아 고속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민첩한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전륜에는 41mm upside down 포크가 장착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후륜에는 모노쇼크가 적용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휠베이스는 적절히 길게 설계되어 고속 주행의 안정감을 강화했고 차체 무게는 약 210kg으로 750세제곱센티미터 급치고는 가볍게 다뤄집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륜의 dual 320mm 디스크와 radial mount 캘리퍼, 후륜의 240mm 디스크가 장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최신 ABS 시스템과 traction control이 기본 장착되어 비상 상황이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전한 제동과 가속을 보장합니다. 또한 라이딩 모드가 3가지 제공되어 도심 주행용, 투어링용, 스포츠 주행용으로 상황에 맞게 출력과 응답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풀컬러 TFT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속도와 름 연료 게이지 외에도 기어 포지션, 라이딩 모드, 트립 정보까지 직관적으로 표시되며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동되어 전화 알림, 내비게이션 안내, 음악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 USB-C 포트가 기본 제공되어 주행 중 기기를 충전할 수 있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ECU 및 디스플레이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
편의성과 인체공학적인 요소도 주목할 만합니다. 시트는 고밀도 폼과 고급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시트고는 약 810mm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핸들바 포지션과 footpeg 각도는 조절 가능해 개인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연료탱크 용량은 18리터로 장거리 투어에도 충분하며 연비는 리터당 약 20km 수준으로 성능과 효율을 적절히 균형 잡았습니다. 배기 시스템은 새로운 머플러 구조를 채택해 배압을 최적화하고 출력 향상에 기여하면서도 깊고 중저음 위주의 배기음을 내어 스포티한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동시에 최신 환경 규제를 충족하도록 설계되어 친환경성과 감성적인 요소를 모두 충족시켰습니다. 공기역학적인 사이드 카울은 고속 주행에서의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분산시키며 엔진 냉각에도 도움을 줍니다. 효성 GT750은 안전에도 세심한 배려가 있습니다. 차체에는 고강도 소재가 사용되어 충격에 강하고 전자식 안전장치들이 라이더를 보호합니다. 또한 LED 조명과 반사 소재를 활용해 야간 주행 시 가시성을 높였습니다. 고급 타이어는 고속 주행과 급코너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하며 빗길 주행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스포츠 바이크가 아니라 투어링과 일상주행까지 고려한 다목적 바이크입니다. 날렵하면서도 여유로운 포지션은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를 줄여주며 넓은 시트는 동승자에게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확장형으로 설계되어 기본적인 짐을 휴대하기에 충분합니다. 필요시 사이드 박스와 top case를 장착할 수 있어 투어링 바이크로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세계 시장을 겨냥한 모델답게 유럽과 북미 기준을 충족하는 안전성과 환경 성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격대도 경쟁력 있게 책정되어 라이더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효성은 GT 시리즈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과 우수한 성능의 균형을 유지해왔고 이번 GT750은 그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 형 효성 GT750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모두에서 진일보한 모델입니다. 강력한 750세제곱센티미터 엔진과 정교한 제어 시스템은 스포티한 라이딩을 원하는 라이더에게 만족을 주며 동시에 편안한 포지션과 다양한 편의 기능은 투어링을 즐기는 라이더에게도 완벽합니다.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더해져 중대형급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DriveLine TV에서 전해드린 2026 효성 GT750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 바이크와 자동차의 심층 리뷰를 꾸준히 다룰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